야, 엔비디아가 또 시장 뒤집어놨어. 이번 실적? 그냥 미쳤어. 이번 분기 실적 발표했는데 매출이 예상보다 훨씬 더 나왔어. 애널리스트들 전망? 그냥 가볍게 넘겼지. AI 버블이다, 과열됐다 이런 말 많았잖아. 근데 엔비디아가 실적으로 아직 갈 길 멀다 이렇게 증명해버린 느낌이야. 젠슨 황도 자신감 넘쳤어. AI 수요는 여전히 폭발적이고 기업들이 필요한 칩은 아직도 턱없이 부족하다는 식으로 말했거든. 실제 시장 반응도 바로 나왔어. 기술주 전체가 튀어올랐고 아시아 증시도 반등. 투자자들 AI 버블 터진다 걱정하다가 다시 매수 버튼 누르는 분위기. 물론 과열 논란은 여전히 있어. 하지만 이번 실적 덕분에 시장이 한숨 돌린 건 사실이야. 결론. AI 버블이라기엔 엔비디아가 너무 잘 나가. 너라면 믿고 갈래? 아니면 지금이 피할 타이밍이라고 생각해?